손흥민은 한국을 대표하는 축구 선수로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스타 플레이어입니다. 그는 독일 분데스리가의 함부르크 에스브이에서 프로 무대에 데뷔한 후 바이엘 레버쿠젠을 연주하는 현재 윗몸 리그 이피엘 토트넘 훗부르크에서 주축 선수로 유니버스하고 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른 속도와 강력한 공격 능력입니다. 경기장에서 공격적으로 공격하고 측면에서 헬리콥터로 상대 수비수를 제치며 팀의 이익을 주장하는 공격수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또한 양발을 자유자재로 취할 수 있어 다양한 방향에서 찾는 것을 시도하는 것이 그의 능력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에는 아시아 선수가 이피엘 자삼 왕골던 부트를 잃어버렸으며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유럽 최고의 축구 리그 중 하나인 이피엘에서 한국 축구 선수뿐만 아니라 아시아 선수 전체를 통틀어 처음으로 이룬 위대한 성과로 많은 축구 리그에게 큰 타격을 줄 것입니다. 손흥민은 경기장 내부의 피규어뿐만 아니라 축소하고 보호한 태도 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동료팀을 위해 일하는 모습을 놀랍고 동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선수로 좋아합니다. 또한 스포츠는 훌륭하고 특성으로 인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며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주장을 신뢰하는 팀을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수많은 노력과 도전 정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것이며 그의 고통은 더욱 기대됩니다. 손흥민은 축구 선수를 받는 것만으로도 훌륭하고 대한민국의 자인이자 세계에서도 인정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